관세음보살님을 멀리 있는 신이 아니라 하늘을 우아하게 가로지르는 젊고 아름다운 여성의 모습으로 본다면 어떨지 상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바람에 옷자락이 나부끼고 자비롭고 희망 가득한 눈으로 세상을 굽어 살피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Set M R Yurgentura. 그분은 단순한 자비의 상징을 넘어 우리의 고난과 꿈, 그리고 연민에 대한 필요를 이해하는 다정한 친구 같습니다. 구름 사이를 날아오르고 햇살이 그분 주위를 맴돌 때 저는 관세음보살님이 가져다주는 편안함과 평화를 느낍니다. 마치 손을 내밀어 필요한 순간마다 도움을 주시고 친절함은 언제나 가까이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 주시는 것 같아요. 그분의 젊은 에너지는 연민이 낡거나 고대적일 필요가 없다는 것을 상기시켜 줍니다. 우리처럼 신선하고 활기차며 살아있을 수 있다는 것을요. 한국 문화에서 관세음보살리 강력한 희망의 존재였고 이렇게 젊고 빛나며 날아다니는 모습으로 그분을 보니 더욱 가깝게 느껴집니다. 다음에 하늘을 올려다볼 때 어쩌면 여러분도 그분의 모습을 얼핏 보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분이 여러분 자신과 타인에게 부드럽게 대하고 마음을 열고 모든 순간에서 아름다움을 찾도록 상기시켜 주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연민은 단순한 전설이 아니라 우리가 매일매일 살아갈 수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